수다타 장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질문을 여쭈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욕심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또 대부분 돈이 없어도 불행하다고 느끼고 돈이 있어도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돈을 써야 하나요?
거사여, 돈을 벌고 쓰는데 다음과 같이 열 가지 경우가 있다. 첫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산을 모아 부모나 처자식을 돌보지 않고 남을 위해서도 쓰지 않는 경우. 둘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산을 모아 그 재산을 오직 자기 식구만을 위해 쓰고 남을 위해 쓰지 않는 경우. 셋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산을 모아 자기 가족과 남을 위해 돈을 쓰는 경우. 넷째, 정당한 방법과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재산을 모아 부모나 처자식을 돌보지 않고 남을 위해서도 쓰지 않는 경우. 다섯째, 정당한 방법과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재산을 모아 자기 가족만을 위해 돈을 쓰는 경우. 여섯째, 정당한 방법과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재산을 모아 자기 가족과 남을 위해 돈을 쓰는 경우. 일곱째, 언제나 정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아 부모나 처자식을 돌보지 않고 남을 위해서도 쓰지 않는 경우. 여덟째, 언제나 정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아 그 재산을 오직 자기 식구만을 위해 쓰고 남을 위해 쓰지 않는 경우. 아홉째, 언제나 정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아 자기 가족뿐만 아니라 남을 위해서도 돈을 쓰는 경우. 열째, 언제나 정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아 자기 가족뿐만 아니라 남을 위해서도 돈을 쓰며 재물에 집착하는 것이 우환임을 알아 그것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사람이 있다. 거사여, 당신은 어디에 속하는 사람인가? 정당하게 재물을 구하지 않거나 정당하게 재물을 얻어도 자기와 남을 위해 쓰지 않고 또는 재물을 널리 베풀어 복을 짓지 못한다면 이는 모두 옳지 않는 것이다. 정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축적하며 그 돈을 가족과 남을 위해 쓰며 널리 베풀어 복을 짓는 것이 최상의 방법이니라.